자, 네. 위생곤충학 실기책 308페이지. 실기책 308페이지 위생곤충학 첫 페이지입니다. 여기서부터 진도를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기는 지금 처음 들어가는데요. 실기가 3교시죠. 3교시에 50문제가 출제되는데 세 과목을 섞어가지고 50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매년 집계를 좀 해보면 13, 4문제 정도 내외로 누가 이 곤충학이 출제가 되는데, 첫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칼라로 되어 있는 그 사진이 나와 있는 그 부클릿 같은 것들을 나눠주고, 거기서 이제 얇은 책자죠. 얇은 책자를 나눠주고서는 이제 문제와 그 문항에 있는 사진을 찾아가지고 답란에다가 표시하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308, 309페이지에 있는 이런 그림으로 나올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조금 어렵다 싶은 문제, 그리고 실기에서 그게 뭐였어 하고 왜 시험 보고 나오면서 왜 한두 문제 정도 막 떠들면서 나오는 그런 문제들 있잖아요. 처음 보는 문제들, 이런 것들은 사진으로 나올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 매주 제가 구글에서 찾은 사진들, 잘 없는 사진들을 찾아가지고 좀 익숙해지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건데요. 똑같은 그림이 나온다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그런 그림들을 보시고 어떤 힌트를 찾아가지고 내가 실제 문제에서 풀 수 있을지 그런 응용 능력을 키우는 게 더 중요합니다. 똑같은 그림이나 똑같은 사진이 나올 확률은 거의 제로에 수렴한다고 봐도 틀리지 않을 거예요. 대신에 아까 그런 초음파 포충기나 이런 것들, 아니면 실내 포충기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그림들을 많이 봤으니까 실제 문제에서 처음 보는 기계나 장치 같은 것들이 보이더라도 특징들을 잘, 그림이나 사진의 특징을 잘 잡아가지고 아, 이건 뭔 것 같다. 어차피 객관식이니까 보기 5개 중에서 하나 정도 고를 수 있지 않겠느냐 해서 제가 사진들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응용력을 기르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13문제 정도 출제가 될 건데 쉽지 않은 문제들이 한두 문제 섞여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꼼꼼하게 그림을 보면서 문제를 푸시고, 그 다음에 시간이 허락하는 한 요 실기 문제들은 그 한 단원 끝났고 나와 있는 문제들 있잖아요. 교재에 있는 문제들도 같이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페이지에는 바퀴부터 보시는데, 자, 바퀴는 두부가 역삼각형. 우리가 헷갈리는 게 뭐냐면 왼쪽 상단의 첫 번째 그림에 보시면은 전흉배판을 머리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머리가 워낙에 작고 가슴 앞쪽이 조그맣게 달려있기 때문에 그 조그만 두부 있죠. 두부. 촉각이 붙어있는 두부가 머리 부분입니다.